아 준수 나도 준수 나도.
제 이름 말하시면 안 돼요?
빨리 들어와.
아니 빨리 큐 풀어. 나 들어갈게.
들어와 빨리.
큐 풀으라고.
데스매치 나가면 돼. 아니 데스매치 나가면 된다고. 안녕수야 존영수야 나가면 돼 그냥.
<laughs> 알았어요.
수야 이발했네.
원래 머리 짧았는데?
나 머리 묶은 건데?
이상한 것 같은데?
와.
이발은 오빠가 했고.
<laughs> 저건 이발이 아니야 삭발이야.
저건 이발이 아니야.
너 아이디 뭐냐고?
이어폰을 붙여놔.
순두 아빠 순두부 샵 1112.
수야 언니 저 닉네임 진짜 호진님 같지 않아요?
1112?
왜?
아 존나 짜쳐 진짜.
왜?
뭐야?
아 왜? 존나 뭐야?
왜 짜치는 거 나야.
순두 아빠 순두부 1112.
순두 아빠가 누군데? 너 순두 키워?
백점이 너가 자꾸 웃어주니까
아니 그게 아니고 나 진짜 몰라서 그래. 순두가 누군데? 순두가 뭔데?
아니 순두 아빠 순두부 없대.
순두 아빠라 순두부라고 슈발놈이. 그럼 순두 엄마 순두 뭐냐?
어.
우와.
씨 빨리 초대 받아요 순두 아빠.
아, 예. 나 뭐 해? 준수 나 오더 좀.
내가 오더를 어떻게 해?
빨리 나 오더 좀. 나 어떻게 해?
꼴리는 거 골라.
나 뭐 해?
꼴리는 거.
꼴리는 거?
아무거나 해.
네, 진짜요.
맨날 하잖아 그냥 덤비네.
준수 나 오더 해줘.
아 아무거나 사 제발.
준수 나랑 같이 다니자. 우리 엔트리니까.
왼쪽으로 가 왼쪽. 내가 오더 할게. 왼쪽으로.
오케이 왼쪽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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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왼쪽.
오케이 왼쪽으로 줄 타.
줄 타, 줄.
아 나 이거 닉네임 바꾸고 싶네.
줄 타.
줄 탄다?
줄 타.
예쁘다.
다시 내려와.
다시 내려와.
그다음 다시 타. 그다음 전투 시작하면 다시 넘어가. 저기로. 그냥 가. 몰래 암살해.
암살해. 나 샤프박 따라갈게.
저 가디언 영혼 수확해. 왜 안 해? 가디언 영혼 수확.
한 명 잡았어. 아이스 잡았어. 뭐야 이거 저거 뭐야? 걔? 개다리 뭐야? 오? 오, 좀 하는데? 오? 얘 봐라? 내가 한 척 해야겠다.
입중계 해주세요. 안 보여요.
오른쪽 오른쪽.
입중계 해주세요. 안 보여요.
쟤 얘네 둘 다 뒤졌고 쟤 칼 들고 다 권총 들었어. 이동 중 이동 중 현재 이동 중입니다. 레이나 이동 중. 푸시 방금 칼로 한번 찔렀어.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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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평평평평 줄탐 줄탐 줄 내려감.
아 샤프박 나랑 같이 가자.
그걸로 사람 죽여줘. 별풍선 좀.
유술봉 쏜다.
하나 땄어.
죽었어.
하나 땄어.
아 그래요?
와!
말을 하지.
순두부 인간이 아니네요.
와,
우. 아니 순두 아빠 순두부 와.
아니 쥐는?
못해.
<laughs> 지는이 아니라 조용히 좀 해주세요 120님. 저보다 아래시잖아요.
님도 120인데요.
<laughs>
준수 가자.
아니,
준수 개돌 가자. 준수 개돌 가자.
아니 제발 나 안 따라오면 안 돼?
오늘
말리.
아 왜? 나 데리고 가.
나도
준수 개돌 가자고 쓰레기가.
준수 어디야?
나 여기 아 있어. 너
여기
다음은 누구지?
나이스.
준수 어디야? 간다, 나 개졸 간다이.
어 가.
큰일 났다. 방송도 신호 한 번씩 빨개진다.
준수 출발.
갑자기
속보 도읍지 우리 너프대만 할까?
bitrate 차렸어.
준수 가자. 준수 개졸 가자.
근데 과금도 실력이 RPG.
좀 꺼져 제발. 여기서 제발.
아 준수 개졸 가자이.
너 혼자 해 제발.
수야는 근데 수야는 스킨이 다 있네. 존나 예쁘다.
1대1로 존나 많이 쓰잖아.
출발.
보여줘. 안 보여줘. 와.
와 샤프반 미친 새끼. 내 밑에 있는 새끼 미친 새끼. <laughs> 개 못하는 새끼.
와 준수는 근데 수야
따수님 5개 방금 누나.
그러니까 국대였다며.
아니
국대 아니었나 보네.
아 근데 그때 한일전이었는데 준수 때문에 졌대.
아 와 한일전인데.
국대가 아니고 매국대였네 매국대.
예?
국대님 어디로 가냐는데?
마이크 키는 게 뭐였죠, 여러분?
마이크에서 일본어로 말하자 준수야.
아노.
아노. 내가 한 마리 잡아줄게.
어?
나 무서워.
무서워하지 마.
나 무서워.
나 아이소는 좀 해봤는데. 지금도 아이소 줬나? 와, 아, 수야 뭐야? 병신임?
와
오, 수야 뭐해? 어떻게 저렇게 쏠 수 있는 거임, 수야?
이거 뭐야?
와, 아, 수야 뭐야? 병신임?
수야 그냥 벽을 쏘는데?
제일 꼴등인 새끼 역겨워 그냥. 팀의 민폐인 놈.
<laughs> 와, 너 1kill, 너 1kill 하고 보자 너.
나 로아정의 백차홍인데 속도 빨리 안 높이면은 나 무슨 짓 할지 모른다고.
자, 그러면 전화해볼게요.
진짜 그렇게 말해야 돼.
야, 준수 잘한다.
준수는 총 게임인데 이렇게 뛰어다녀?
제주 서버 안 왔을까?
했을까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준수
닭광
준수 존나 엉마크라서 안 해.
한 명 남았습니다.
와. 아 팀이었어? 어쩐지 보이더라. 아니 레이나 팀이었어? 우리 팀이었어?
근데 왜 안 잡았던 거야 그 전에?
하나 까먹을래.
다나까 먹으려고?
역시 매국바.
아니
아 나 발로란트 재밌는데 나.
조용히 해.
나도 빤눈한테 한 판 할래. 이거는 그 1인칭 잘 안 쓰지? 우클릭 사격.
갔다.
야야 호환의 수류탄 얘들아.
아, 낙지.
다음.
한 명 잡았어.
아 씨.
아니면 줌 안함. 아 오케이 멘트 받았어요.
잠깐만 여기서.
나 오랜만에 해가지고. 아 저 에임은 좋아요. 카운터 스트라이크 좀 했어요.
여기 있다.
뭐야 이거?
성태 오빠 여기. 성태 오빠 여기.
어디?
안 나오냐?
여기.
성태형이 뭐야?
성태 여기. 성태 오빠 여기.
체임버요, 체임버.
체임버 체임버.
어, main main main.
아! 자, 여기서 내가 레전드 삥을 깐다.
잠깐만, 야, 내 눈, 내 눈, 내 눈. 잠깐만.
디디디디디디디디디.
천천히.
와, 오퍼다. 잡아줘요.
와, 와. 아, 이거 안 되겠다. 이거 내가 보여줄게. 안 되겠다. 나 따라와, 나 따라와.
나만 믿어.
게임은 자신감이라.
어디로 나가 이거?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일로가 어디야?
일로, 일로.
잠깐만, 내가 어디 있어? 잠깐만, 지도 보니.
거기서 피킹해. 난 여기서 문 열게.
어? 아니, 너가 해. 내가 문 열게. 내가 더 위험해 보여. 문 어떻게 여는 건데? <laughs> 비밀번호 뭔데?
날 믿어.
비밀번호 뭐야?
아니, 제가 봐드릴게요.
<laughs> 이거 어떻게 여는
아니, 잠깐만. 왜 이래, 왜 이래.
이거 어떻게? 야, 청매야, 문 어떻게 열어?
메인에 많다.
아, 나. 아, 뭐야? 아니, 뭐야, 이거 문 아니야 이거?
하나 더 있어.
난 받은 적이 없는데 왜
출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안녕수야 왜 나보다 못하냐고.
1kill 차인데 돼지야.
아니, 샤프박 당신도 인간이세요?
인간이세요? 샤프박을 아니 나를 욕할 게 아니라 샤프박 저 새끼 국대한 새끼를 욕해야 돼.
저 왜요? 순두 아빠 순두부 151인데 저 왜 절 욕하세요?
아니, 너는 잘해야 되잖아.
왜 욕하세요? 저 새끼를 욕하세요.
국대한 새끼야. 야, 1kill 4death 1kill 5death인데 국대한 새끼야. 가자 타요 가자.
아.
보내버렸지.
검색해봤는데 아무것도 안 뜨는데 구글에?
잡은 건데.
아군이
와! 내 눈! 내 눈!
아니, 수야가 족같이 못하냐 이거 제 인간 아니라고.
인정, 인정.
54기가인데요?
와, 진짜 병신이다.
아, 족부박 씨, 아 방금 뭐예요?
아, 나가 그냥.
근데 우리는 언제 이겨?
우리 이제
못 이겨. 우리 못 이겨.
<laughs> 우리 못 이겨.
우리 못 이겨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!
백청미 여기서 백청미가 어떻게 할까? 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이 마우스 내리는
적군이 한 명
야.
백청미?
발소리.
야, 마우스 부서지게.
청미 저감도네 완전.
아씨, 아 타이.
아, 욕하려 그랬지, 백청미.
저 아니
아이 씨발 새끼들 존나 못하네. 아유
하려고 그랬지 방금.
아, 뭐야?
발로란트 하니까
와!
우와!
은서.
해체!
미쳤다. 해체 왜 안 해?
해체!
뭐야?
예?
아, 원래 진짜 고수들은 해체 안 한대. 병신이에요, 그러면?
그럼 왜?
우리 코스 언제?
기다려봐, 씨발 지금 중요한 일 하고
우리 곧 져. 잠깐 곧 져.
중요한 일이.
어머, 어머, 내 눈! 얘들아! 얘들아, 나 눈이 안 보여!
진짜. 추접해. 아니 나 조준점이 별론 것 같아. 아, 조준점, 나 마우스 감도가 좀 별론가?
감도 탓 그만하시라고요.
추접해. 여기다 여기다.
아.
스파이크가
너무 아쉽다. 진짜 한 번만 이기고 싶은데.
판을 못 이겨, 한 판을 어떻게?
마우스가 문제야, 마우스가.
아니, 한 판을 못 이게 어떻게 된 게?
아니 씨, 순두부님 진짜 이건 아니잖아요.
아니 당신 같은 사람은 이거 감도 별로 안 중요해요. 뭐 씨발 뭐 감도 타령이에요.
응요, 해요.
네?
저도 감도 안 맞으면 저도 막 헷갈려 해요. 저도.
당신 실력 때문에 제가 헷갈려 하겠어요 그냥. 네? 아 진짜 뜰래 진짜 내 밸런스로 할래 그냥 씨발 너 그냥.
아이소로 1대1 뜰 새끼야. 아 진짜.
아니 너 나랑 1대1 떠볼래 한번 진짜 죽기빵 할래? 그냥
너 상대로 만나면 내가 아이소로 너만 그냥 이렇게 확 낚아채서 너 1대1 뜬다 이 새끼야.
나는 스킬 안 써도 내가 이겨요. 아이소 나 스킬 안 써요.
나는 총 안 써도 이겨. 총 안 써도.
총 안 쏘면 어떻게 이겨 씨발.
아 진짜 이따 방송 끝나고 맞짱 뜰래 그냥.
아 뜰래?
발로란트가 아니라 그냥 현피예요.